요즘 도쿄에서 집을 찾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가격과 시설 두 가지를 잡기는 어려운 일인데요. 그래도 종종 괜찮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타바시의 시무라 산초메로 향했습니다. 먼저 교통은 주로 미타선을 이용합니다. 시무라 산초메는 미타선에서 살고 싶은 도시 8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미타선을 통해 사이타마와 이타바시를 거쳐 도쿄 남부의 메구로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가모역에서 환승을 통해 야마노테선을 타고 이케부쿠로, 시부야, 신주쿠를 갈 수 있습니다. 시무라 산초메는 풍부한 상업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밋, 니토리, 코지마와 빅카메라가 역 주변에 있고 세븐타운에서 로프트, 유니클로, 야마다 전기를 만날 수 있으며 근처에 메가 돈키호테까지 입점해 있습니다. 말만 들으면 굉장히 좋은 도시 같은데 직접 가보겠습니다. 역에 도착했습니다. 시무라 산초메는 전체적으로 한가한 분위기의 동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역 주변도 전체적으로 차분한 분위기입니다. 주로 편의점이나 로컬 맛집이 자리 잡고 있고 걸어가 보니 약국과 상점가가 있었습니다. 상점가 내 음식점은 가성비가 인상적입니다. 초반에 언급했던 시무라 산초메 역의 상점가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주변에는 작은 공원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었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 앞에는 자전거 주차장이 있었네요. 크기는 꽤 큰 편입니다. 바로 옆은 쓰레기 배출장이 있었는데요. 24시간 쓰레기를 배출할 수 있습니다. 건물 정문으로 왔습니다. 안쪽에는 우편함과 오토락이 있네요. 건물 현관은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차분함을 느낄 수 있는 구조와 색조합, 방 복도로 왔습니다. 관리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전경도 되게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트여있는 것이 매력이다. 방에 들어왔습니다. 창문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신발장은 2인용 크기입니다. 바로 옆은 신발장이 있는데 적당한 크기입니다. 화장실로 들어왔습니다. 어둡지만 온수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무난한 일본은 욕실입니다. 부엌입니다. 클리닝은 잘 끝난 상태이네요. 수납 공간도 체크하겠습니다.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옆은 냉장고를 둘 수 있겠네요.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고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방에는 커다란 옷장이 있었는데요. 제법 커다란 크기죠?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옷장이 큰 건 꽤나 좋은 메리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란다에 가보겠습니다. 일본 감성을 오늘도 감상해봅니다. 그렇다면 시무라 산초메의 매물은 얼마 정도일까요? 1K 74,000엔, 1DK 98,000엔 정도인데요. 오늘의 집은 가성비에 속하는 편입니다. 시무라 산초메는 도쿄 23구 끝자락에 있지만 로컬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동네입니다. 시무라 산초메에서 조용한 일본 생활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